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룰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중앙 차원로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맙소사, 대군주를 더 생성해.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스캐너 탐색 결과 적 저그를 발견했다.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모자라.
죽음도 날 막진 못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어서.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고수로 변이.
여왕이 듣고 있노라.
<laughs> 아, 내 심장에서 폭탄이 폭발한 기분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답이 필요해.
에너지가 더 필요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에너지가 모자라. 어쩔, 그건 안 돼. 대규모가 더 필요하겠어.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변이 완료. 진화 완료.
하고 싶... 뭐지? 빨리 말해.
진화 완료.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뭐지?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빨리 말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고수로 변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시장 켜놓은 거야?
뭐지? 빨리
에너지가 모자라.
말해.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변이 완료.
싸움이 시작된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끝내버리자고.
난 계속 싸움이 시작된다.
새 여왕이 생성됐어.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모자라.
뭐지? 빨리 말해.
인구수가 막혔어. 대군주를 더 만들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대군주를 변이 완료. 더 생성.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고수로 변이.
답이
에너지가 모자라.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이번 건은 사례금이 꽤 두둑하겠어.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아주 아름답게 파괴됐지. 적이 은근히 슬퍼하겠어.
에너지.
하지만 우리에겐 탐지기가 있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진화 완료.
대답.
베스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어서 말해. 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여왕이 듣고 있노라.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라. 목표가 달아나게 둬서는 안 된다. 뭐
베스핀 가스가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변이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적의 생체 우리의 자원이다. 빨리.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쓰러졌군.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뭐지?
에너지가 모자라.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어서 말해. 답이 필요.
동맹이 교전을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차원로 2개가 가동됐습니다. 목표는 양쪽으로 향하는 왕복선 편대가 탈출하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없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깊은 말이라도.
핵공격이야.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공격을 개시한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동맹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은 내 손안에 있다. 어서 가서 처치해라.
에너지가 모자라.
빨리. 답이 뭐지? 말해.
동맹이 지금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지킨 보람이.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어딜 달아나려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에게 나중은 없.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어서 말해. 말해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얼른 처치하자. 시간이 별로 없다.
에너지가 모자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뭐?
에너지가 모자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에너지가 모자라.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에너지가 더 필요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도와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모자라. 적과 교전 중. APM을 올릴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동시장 켜놓은 거야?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진화 완료.
적을 제거했다.
어쩔. 어쩔. 그건 안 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뭐지? 빨리 말해. 어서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라. 우리에겐 나중에 없어. 뭐지?
베스핀 가스가 없어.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있다. 움직일 준비를 해라. 여기까지.
에너지가 더 필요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말해. 어서 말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있잖아. 에너지가 모자라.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어쩔. 그건 안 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시간 낭비하지 마.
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사상자 다수 발생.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맙소사. 수송선이 파괴됐습니다.
에너지가 모자라.
빨리.
저기 동맹 공격받고 있어.
진화 완료.
뭐지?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여왕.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누구도 군단에게서 달아나질 못해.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진화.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진화가
자치령 함선 이동 중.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진화 완료.
에너지가 더 필요해.
진화 완료.
아몬이 차원로 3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여기까지 왔고. 제기, 내 군대가 방금 큰 타격을 입었다.
놈들이 우리 기지에서 일벌레를 처치하고 있어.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공격을 시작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핵공격이야. 착하게. 동맹이 전투 중이겠지.
어쩔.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뭐지? 빨리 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시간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짜잔! 깜짝 선물이 도착했어.
핵공격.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GG. 우리 전사들이 교전 중.
공격받고 있어. 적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드디어 끝났군.